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일단 오늘 8월의 첫날인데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벌써 뭐 반년 이상이 지나고 <laughs> 오늘 말씀드릴 내용도 이제 8월의 변화.
아, 네.
근데 이제 날짜가 8월 18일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과거 영상에서 이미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제부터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 가지 정도거든요.
네.
첫 번째로 농지대장. 지금까지 뭐 농지원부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농지대장으로 이제 명칭도 바뀌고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농지 대장으로 이제 바뀌면서 거기에 기재되는 항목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핵심은 농지 대장에 반영되는 내용의 변경이라든지 혹은 신규 이제 신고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의무화가 된다.
네. 네.
그래서 가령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맺는다든지, 그리고 고정식 온실이라든지 농막이라든지 이런 시설물을 설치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신고가 의무화되기 때문에 농지대장에 이제 반영을 해서 이제 관리를 하겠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런 또 변경 사유가 생기시면 60일 이내에 관할 시군구청에다 이제 신고를 해야 되니까 뭐 기존에 안 했던 거 몰랐다고 하지 마시고 8월 18일부터는 혹은 8월 18일 전에 신고하기 전에 하시던가 <laughs> 예, 그런 방법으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아까 말씀하신 온실이나 이런 거는 등기부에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가설 건축이지 일반 건축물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관리하겠다는 것 같고, 이게 그거랑 똑같아진 것 같아요. 주택 같은 경우에 이사 가면 전입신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업자는 이제 국세청에 사업자 등록을 내니까 거기에 또 임대차가 파악이 되는데, 이제 농지도 임대차를 신고하기 때문에 그걸 계속 파악하겠다. 이 내용으로 보입니다.
농지 대장이 뭐 이제 생긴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앞으로 엄격한 관리를 할 거고, 그게 맞지 않으면 이제 저희가 앞선 영상에도 있지만 농지 처분이라든지 뭐 이행강제금이 부과된다는 거, 이게 더 위험한 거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농지위원회.
이제 이게 말은 많았는데 이제 시행이에요.
그렇죠. 이제 예전에 5월 18일부터 이제 바뀌는 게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농지 취득할 때 심사를 강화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뭐 계획서도 조금 디테일해지고 심사 내용도 포괄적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그때 이제 언급했던 게 뭐였냐면 일정 기준이 해당하는 것들은 농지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겠다는 거였어요.
네네네.
좀 더 강화된 심사를 하겠다는 건데, 제 생각에는 아마 그 농지위원회에 해당되는 위원들을 준비하고 또 매뉴얼을 만드는데 시간이 소요되다 보니까 5월 18일부터 한 게 아니고 이번에 이제 8월 18일부터 이제 해당 지자체마다 이제 농지위원회가 설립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심사도 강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위원들이 보통 한 10명에서 20명 정도 되는데, 그럼 거기에서 심사하는 항목들이 있겠죠.
네.
대표적으로 이제 농지 취득할 때 모든 사람에 대해서 농지위원회에서 다 모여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대표적인 게 있는데,
네. 일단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좀 봤던 것 중에 저희 그 고객들이 해당되는 경우는 연접지가 아닌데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
네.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서울 사람이 서울에 사면 되겠지만, 그리고 또 연접이라는 게 뭐 30km가 있고, 그리고 뭐 서울하고 붙어 있는 데들 걸 사는 건 상관없는데, 저 멀리 이제 뭐 경상도나 이렇게 연접이 아닌 걸 살 때는 사전 심사를 하겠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농업법인.
네.
농업법인은 무조건 심사하겠다, 네, 이렇게 돼 있고, 또 필지가 하나인데 3명 이상이 공동으로 사는 경우, 요거는 보겠다고 해요.
그렇죠.
이거 이유는 뭐 아마 기획부동산 이런 데가 필지 하나를 막 100명이서 지분을 쪼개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저희 많이 봤죠. 네.
네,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외국인이 취득하는 거에서도 이제 심사를 하겠다고 하는데, 대상은 이렇게 정해졌지만 그 대상이라고 해서 무조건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근데 위원회에서 심사를 해서 예를 들어서 경상도에 사시는 분이 전라도에 있는 농지를 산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심사를 하겠죠.
하겠죠.
근데 이제 어떻게 농사 질 거냐? 나 전라도로 이사 올 거다. 여기다 집도 얻었다. 그럼 취득이 되겠죠. 합당한 이유를 가지시면 뭐 농업법인이다, 외국인이다, 3명 이상의 지분을 통해 가지고 사는 게 안 된다가 아니고 심사를 한다는 의미니까요.
네. 심사를 하겠다.
정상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농업법인 사전신고라는 게 이제 도입이 됩니다.
그렇죠.
네. 지금까지는 그냥 뭐 설립하고 변동사항 이런 거를 신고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먼저 신고하고 설립해라.
그렇죠. 절차를 저희가 이제 뭐 설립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은, 보통은 이제 등기소에 법인 등기를 내고 사업자를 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시군구청에 가서 나 농업법인 설립했다 해서 설립 신고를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순서가 바뀐 거죠. 마지막에 했던 이 농업법인 설립 신고가 사전 신고제로 변경이 되면서 등기를 내기 전에 먼저 이제 시군구청에서 확인을 받고 그 필증을 가지고 제출을 해야지만 이제는 등기소에서 받아서 설립이 된다는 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럼 이 제도를 왜 이렇게 순서를 바꿨냐라고 하면 농지법 강화잖아요.
음. 네. 네네. 음.
결국에는 이 설립한 농업법인이 무늬만 농업법인 아니고 실제로 농업 영위를 할 수 있는 상황이냐, 이거를 먼저 심사해서 허가를 득한 다음에 설립을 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현재도 농업법인 설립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18일 전에 마무리가 될 텐데, 18일 이후에 설립하면서 혹은 18일 이후에 농지를 취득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계속 모니터링을 해서 또 새로운 사례 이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례들. 네.